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개발하는 남자 개남입니다. 네, 지난번 시간까지 지금 이렇게 화면만 간단하게 구성하는 것까지 작업을 진행을 해봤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요거를 일단은 1280으로 고정을 해놓고 가운데 정렬 처리를 하고, 그 다음에 해상도의 사이즈에 따라서 태블릿 화면, PC 화면, 모바일 화면에 따라 대응할 수 있는 소스로 변경을 refactoring을 하는 시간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1280으로 고정을 해주기 위해서는 제약적인 그 위젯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Constrained box라는 게 있는데요. 이거를 여기 영역, 이 부분이 지금 내비게이션하고 모든 것을 다 포함하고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위젯을 하나 감싸주고요. 여기다가 constrained box라고 해서 여기는 제약, constraint, 제약이라는 것을 설정할 수 있는데, 여기다가 max width, min width 이런 거를 줘가지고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max width로 1280, 1280 설정을 하고요. 자, 그렇게 되면 이제 더 이상 늘어나지 않죠. 근데 줄어드는 거는 줄어들고요. 자, 늘어나죠. 자, 이렇게 해놓고, 자, align 쪽을 alignment를 top center 이렇게 해주시면은, 자, 가운데 정렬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가운데 정렬이 되고 화면도 적절하게 줄어들면서 처리가 되죠. 이렇게 처리를 해주셔도 되고요. 더 간단한 방법은 그냥 컨테이너에다가 1280을 설정을 하는 거죠. 다른 건 다 필요 없이. 자, 여기서 요거 지워주고요. 이렇게 처리를 해줘도 동일한 현상이 나옵니다. 자, 똑같이 1280 이상으로 안 늘어나고 줄어드는 건 줄어들죠. 그래서 센터 위젯을 쓰게 되면, 예, 이렇게 동일하게 현상이 되죠. 예, 근데 상황에 따라서 아까 그 constrained box를 써야 될 때가 있어요. 이 width로는 처리가 안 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상황에 따라서 해주시면 되고, 만약 이렇게 했는데도 안 된다, 그럼 constrained box를 쓰시면 됩니다. 저는 constrained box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1280 설정을 해주고요. 자, 그리고 문제가 있는 게 또 있는 게 지금 요 글씨가 만약에 보통 그 홈페이지에 컨텐츠를 보면 굉장히 길죠. 그래서 단순히 이렇게 짧은 글만 있는 게 아니고 더 긴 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근데 페이지가 만약에 이 정도 사이즈다 그러면 지금 벌써 깨지죠. 예, 이 부분을 스크롤을 처리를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를 자주 사용했던 single child scroll view로 감싸주고요. 그렇게 되면은 깨지는 건 처리가 됐고, 자, 이런 식으로 스크롤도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웹의 특성상 이 스크롤이 있을 경우에는 우측에 이 스크롤 바가 있어야 정상이에요. 예, 만약에 사용자가 이렇게 딱 접속을 했는데 지금 이런 식으로 뭔가 잘려 보일 때는 아, 밑에 스크롤이 있나 보구나 이렇게 내릴 수 있지만 어떤 상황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처리가 될 수도 있단 말이죠. 그러면 밑에 있는 페이지를 못 보고 넘어갈 수도 있어서 네, 지금 극단적으로 좀 화면을 줄여서 보여드리긴 했는데 아무튼 웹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스크롤바가 이렇게 우측에 있어야 정상입니다. 예, 그래서 스크롤바를 플러터에서는 어떤 식으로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하나를 더 감쌉니다. 스크롤바라고 있습니다. 스크롤바. 스크롤바가 있어서 요걸 써주시면 되고요. 여기 상단에다가 final scroll controller, scroll controller 만들어 주시고 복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주시고 지워주시고 얘를 이 컨트롤러에다가도 등록을 해 주셔야 되지만 스크롤 그 single child scroll view에서도 등록을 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해놓고 저장을 하시면 지금 보면 스크롤바가 보이지가 않아요.
스크롤바가 보이지 않죠? 근데 스크롤을 하면 스크롤바가 보입니다. 예, 이런 부분들은 지금 그 설정 중에 is always show라고 해서 여기를 true로 설정을 하고요. 새로 고침. 네, 그럼 스크롤이 보이죠? 이런 식으로 스크롤이 보입니다. 자, 근데 만약에 여기에 컨트롤러를 하나를 빼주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스크롤 컨트롤러 오류가 나네요. 네, 오류가 나네요. 이게 아마 이 거꾸로 이렇게 설정을 하게 되면은 아, 그래도 오류가 나네요. 이 스크롤 바를 사용하려면 두 개 다 연결을 해줘야 문제가 발생하지 않네요. 이거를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이 스크롤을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이 스크롤 바가 고정되어 있는 상태, 예, 그거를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아마 그 방지 소스가, 방어 소스가 이 안에 설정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build 단계에서 그런 부분들을 발견시켜서 사용자가 버그로부터 노출되지 않도록 처리를 해 놓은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자, 이렇게 됐죠. 자, 그리고 이 대메뉴에서 이제 마우스 올렸을 때 메뉴의 컬러를 바꿔주는 그 부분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여기 메뉴 쪽 대메뉴는 사실 메뉴가 아니죠. 소메뉴가 메뉴이기 때문에 이 소메뉴만 그런 효과를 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텍스트 버튼이라고 있어요. 텍스트 버튼이라고 있어서 여기다가 onPressed 추가를 해주시고, 자, 여기 스타일을 주게 되면은 버튼 스타일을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foreground color 넣어주시고 여기에다가 일단은 설정을 안 하고 한번 볼까요? 설정을 안 하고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뭔가 효과도 이렇게 나오죠. 이게 디폴트 스타일이에요. 근데 이거를 원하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분명히 이걸 원하지 않고 customizing하게 처리를 하길 원할 수가 있거든요. 예, 그거를 한번 설정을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려면은 여기에 스타일을 주고 button style foreground color를 주는데 이건 그냥 색깔을 주면 굉장히 좋았을 텐데 그냥 이렇게 colors 항상 사용하던 것처럼요. 이런 식으로 줬으면 참 좋은데 얘는 또 달라요. 여기 보면 material state property라는 것을 설정을 하게 되었고 이 상태에 따라서 설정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방법인 것 같아요. 이렇게 안 했으면은 예를 들어 뭐 이런 거죠. hover color는 뭐일 거고 뭐 뭐죠? 뭐 클릭 컬러는 뭐고 뭐 이런 거 있을 거잖아요. Press color는 또 뭐고 이런 식으로 했었을 텐데 그것을 뭔가 상태에 따라서 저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foreground color에 보면 material state property를 설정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get foreground color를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컬러를 리턴을 해주고요. 자, 여기선 set material state return color black 이라고 하고요. 자, 여기에 이 상태가 넘어오는데 이 상태 값에 상태 값을 체크를 해줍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분별할 상태를 일단은 interactive states로 등록을 먼저 해주고요. 이걸로요. 이렇게 해서 감지할 거, 마우스를 올렸을 때랑 클릭했을 때 이 두 개를 감지를 해볼게요. 그래서 material state를 보시면 disable, dragged, arrow, focus, hovered, 그 다음에 pressed, selected 이런 게 있는데 저희는 두 가지만 한번 주도록 하겠습니다. pressed 이렇게 두 가지가 판별이 됐을 때 뭔가 처리를 하는 거죠. 아, 뭐야. 자, 아무튼 자, 그래서 if 이 status 안에 set에서 판별하는 거는 이제 any 어떤 것이든 있으면 하는 거죠. 자, 여기에 여기에 contains, 이렇게 설정을 해주고 이게 만약에 맞으면 컬러 값을 red로 아니면 그냥 black으로 나오는 거죠. 자, 이렇게 해주시고 얘를 여기다가 정의를 해주시는데 얘가 그냥 넣어주면은 안 되네요. 여기는 이제 material state property 해서 resolve with 요걸로 해결하겠다, 뭐 이런 뜻인가 보죠. 이렇게 넣어주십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 메뉴 1에 대해서 마우스 올렸을 때 자, 이제 효과가 나오죠. 예, 이런 효과를 볼 수 있고요. 요 클릭했을 때 요 클릭하는 거 역시도 저기 할 수가 있는데 요거를 일단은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Foreground는 그거고 지금 여기 되게 많아요. 많은데 그 중에서 overlay color를 줄 건데요. 똑같이 복사를 해서 이렇게 해주고 얘는 state를 그냥 바로 colors transparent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클릭해도 이제 그런 효과는 발생하지 않죠. 자, 아무튼 이렇게 해주고, 자, 지금 얘는 지금 가운데 정렬이 되지 않고 있죠. 얘를 그냥 stretch 말고 여기를 start로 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됐고요. 자, 그 다음에 패딩. 일단 패딩도 지금 보니까 material state property로 처리하게 돼 있네요. 이 상태에 따라서 패딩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일단 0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패딩은 지금 보니까 edge inset geometry로 return하게 돼 있네요. Edge inset으로 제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패딩 제로를 줘도 지금 이쪽에 뭔가 지금 중앙 정렬이 되어 있는 듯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alignment라는 게 있네요. 그래서 alignment에다가 center left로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처리가 되네요. 자, 이렇게 놓고 자, 마우스 오버 했을 때 패딩 값을 바꾸는 거 이왕에 이렇게 나왔으니까 한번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get padding이라고 해주고요. 자, 이제 위에서 사용했던 요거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여기다가 get padding 넣어주고요. 상태값이 hover일 때만 return 타입은 inset 있어. 예, inset 넣어주시고 hover 할 때만 only left를 한 15 정도 떨어뜨려 주고 나머지는 all을 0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요. 자, 이렇게 되면은 마우스 올리면 이렇게 효과가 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효과를 줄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해놓고 지금 일단은 메뉴를 하나를 마찬가지로 메뉴 side menu라고 해서 return 이렇게 설정하고 string menu name, 그 다음에 function 마찬가지로 onPressed인데 들어가시면 void callback으로 하네요. void callback으로 onPressed 이렇게 해주고 여기 menu name 넣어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넣어서 메뉴 1 이렇게요. 이런 식으로 쭉 만들어 주는 거죠. 메뉴 2, 메뉴 3, 메뉴 4, 메뉴 5, 메뉴 6까지 이렇게 해주면 이런 효과를 또 할 수가 있는 거죠. 예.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영역을 1280으로 잡아주는 거, 그 방법하고 그 다음에 스크롤, 웹에서는 플러터 웹에서는 어떻게 스크롤 바를 표시를 하는지, 그 다음에 메뉴 오버했을 때 효과, 예, 그런 것까지 이번 영상에서 다뤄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다 하신 분들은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앞으로 영상 같이 함께 하실 분들은 구독하기 버튼 누르셔서 같이 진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